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느껴지는 무릎의 묵직함, 커피 한 잔으로는 도저히 풀리지 않는 뻣뻣한 손가락, 그리고 거울 속 점점 부어오르는 얼굴. 설마 나도 건강검진 결과를 받아들고 나서야 실감했습니다. 당뇨병 전 단계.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이제 빵도 끊어야 하나? 무슨 낙으로 살지? 그날 이후 빵순이었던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단지 빵을 끊어야 한다는 게 아니었어요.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무엇을 알고 어떻게 먹느냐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당뇨병 전 단계 판정을 받은 50대 여성의 실제 이야기와 함께 당을 똑똑하게 관리하는 법, 절대 끊지 않아도 되는 빵, 그리고 식단 하나로 당화혈색소를 되돌리는 현실적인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내 몸의 설계도를 바꾸는 실천의 기술입니다. 당뇨 전 단계, 그게 뭔데? 대한당뇨병학회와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당화혈색소 HbA1c가 5.7에서 6.4% 또는 공복 혈당이 100에서 125mg/dL인 경우 정상과 당뇨 사이의 애매한 구간을 전 단계라 부릅니다. 이 수치에 해당되면 1년 안에 당뇨병으로 진행될 확률이 5에서 8%, 수년 내로는 30에서 50%까지도 치솟습니다. 더 무서운 건 전 단계에서는 눈에 띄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것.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대로 계속 빵, 면, 감자, 밥을 마구 먹다 보면 어느 순간 혈당 수치는 126mg/dL을 넘기고 당뇨병이라는 이름표가 붙게 됩니다. 나는 왜 당뇨 전 단계가 됐을까? 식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 유전, 호르몬 불균형 등 원인은 다양하지만 대부분은 음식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빵, 흰빵, 단팥빵, 소보로, 크루아상, 베이글, 모닝롤 이런 빵들은 모두 정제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몸속에 들어오면 포도당으로 변해 혈당을 급속히 올립니다. 그러면 인슐린이 분비되고 이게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쉽게 말해 이제 몸이 말을 안 듣기 시작한다는 신호입니다. 당지수 알고 먹어야 합니다. 당지수 GI Glycemic Index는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예를 들어 흰쌀밥 86, 흰빵 75, 떡 91, 감자 85, 수박 72, 반면 사과 38, 우유 27, 호밀빵 50, 현미밥 55, 대두콩 18. 당지수가 70 이상이면 고위험, 55 이하면 낮은 당지수 식품으로 봅니다. 이걸 알고 나면 무조건 빵을 끊자가 아니라 어떤 빵을 먹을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호밀빵은 왜 괜찮을까? 호밀빵은 섬유질이 많고 당지수가 50으로 비교적 낮습니다. 또한 호밀 속에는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리그난 lignin이라는 식물성 화합물이 들어있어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시중에 파는 호밀빵도 주의해야 합니다. 진짜 100% 호밀인지 확인해야 하고 정제밀가루가 섞여 있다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다크 브레드 통밀 100% 같은 문구에 속지 말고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빵순이의 선택 진짜 바뀐 건 관점이었습니다. 당뇨 전 단계 판정을 받고 처음엔 두려움과 분노로 가득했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하지만 이후 식이조절을 배우고 당지수표를 보고 식단을 짜기 시작하면서 피해야 할 음식이 아니라 잘 선택해야 할 음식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호밀빵, 당근 스틱, 무가당 요거트, 달걀 오픈 샌드위치, 아보카도 한 조각, 이런 걸로 간식을 바꾸기만 해도 몸이 점점 가벼워졌고 무릎 통증도 사라졌고 무엇보다 혈당이 3개월 만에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무조건 피해야 할 빵과 대체법. 다음은 정말 피해야 할 빵입니다. 소보로빵, 단팥빵, 크림빵 당분 플러스 지방 정제탄수화물, 식빵류 GI 70 이상, 크루아상 버터 플러스 설탕 밀가루 폭탄, 대체 가능한 빵 종류, 호밀빵, 통밀빵 GI 낮음, 오트밀 바게트, 직접 만든 두부빵, 귀리빵. 팁: 빵을 먹을 땐 반드시 단백질과 함께. 예, 호밀빵 플러스 삶은 달걀 플러스 채소 무가당 요거트. 탄수화물은 끊는 게 아니라 조절입니다. 우리 몸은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아예 끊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탄수화물인지입니다. 흰쌀밥보다 현미밥, 감자보다 고구마, 흰빵보다 호밀빵, 단 음료보다 물이나 차. 이런 식으로 바꿔가는 것만으로도 몸은 반응합니다. 스트레스, 수면, 운동도 중요해요. 식단 외에도 혈당 관리에 영향을 주는 게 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 코르티솔 수치가 올라가면서 혈당 증가, 수면 부족, 인슐린 저항성 악화, 운동 부족, 근육의 당 흡수 능력 저하, 하루 30분 산책, 잠 6시간 이상, 깊은 호흡 10분만 해도 달라집니다. 내 몸이 조용히 회복되는 시간을 하루에 꼭 만들어주세요. 당화혈색소를 낮춘 사람들의 후기. 아침 공복 혈당이 125였는데 지금은 92까지 내려갔어요. 호밀빵으로 간식 바꾸고 살도 3kg 빠졌어요. 무릎이 덜 아프고 몸이 덜 붓는 느낌이에요. 이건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닙니다. 삶의 질 자체가 바뀌는 변화입니다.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한마디. 당뇨는 평생 관리해야 하는 병입니다. 하지만 전 단계일 때 막으면 그 평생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빵을 먹으면 안 되나요? 아니요. 잘 먹으면 됩니다. 무엇을 알고 먹느냐, 어떻게 조합하느냐, 어디까지 꾸준히 실천하느냐, 그게 전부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미 첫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실천 후기를 남겨주세요. 주변의 빵순이, 빵돌이 친구에게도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식탁이 건강한 인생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